자, 그럼 피엑스는 영의 한 근이 삼 더하기 사 아이니까 다른 한 근은 삼 빼기 사 아이다 라고 할 수 있었던 거지. 그럼 삼 빼기 사 아이에 삼 더하기 사 아이, 그리고 다른 한 근은 모르니까 알파라고 둘게. 이렇게 세 근을 갖는 거야, 피엑스는. 그치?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피 이엑스 더하기 일은 영의 세근의 곱이 십오라는 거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얘 세근을 알파 prime, 베타 prime, 감마 prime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이 알파 prime 더하기 일 자체가 알파가 나와야 되고, 이 베타 prime 더하기 일 자체가 삼 더하기 사 아이가 나와야 되고, 이 감마 prime 더하기 일 자체가 삼 빼기 사 아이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알파 prime은 알파 빼기 일 하고 나누기 이 하면 되고, 베타 prime은 일 더하기 이 아이가 나왔고, 자, 감마 prime은 일 빼기 이 아이가 나온 거야. 그러면 알파 prime 곱하기 베타 prime 곱하기 감마 prime은 이분의 알파 빼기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이 아이 곱하기 일 빼기 이 아이가 나왔는데, 얘가 세근의 곱 십오가 나와야 됐던 거지. 그러면 이분의 알파 빼기 일 곱하기 오가 십오가 되는 거고, 그럼 이분의 알파 빼기 일이 삼이네? 그럼 알파 빼기 일은 육, 알파는 칠이 나왔던 거야. 그러면 세근 전부가 나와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 px 자체에 피엑스는 영의 세근 삼 빼기 사 아이, 삼 더하기 사 아이, 알파, 알파는 칠 이렇게 나왔던 거지. 그럼 피엑스를 삼 차식이니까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구하는데, 이 차항의 계수와 일 차항의 계수의 합을 구하시오. 즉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피일을 대입해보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야. 그러면 우리는 a 더하기 b를 구하는 거니까 c만 구하면 됐던 거야. 그치? c는 뭐야? 세근의 곱이잖아. 삼 빼기 사 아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사 아이 곱하기 칠을 하면 마이너스 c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앞에 거 두 개 계산하면 구 더하기 십육 곱하기 칠에서 얘는 백칠십오가 마이너스 c인 거야. 그럼 c는 마이너스 백칠십오구나. 그러면 피이를 구해야 돼. 자, 여기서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빼기 백칠십오인 거야. 그러면 a 더하기 b에 빼기 백칠십사를 한 게 피일인 거야. 그럼 피일은 뭐야? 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얘가 세근이라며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 아이 x 빼기 삼 빼기 사 아이 x 마이너스 칠 얘잖아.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피 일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 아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빼기 사 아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 계산하면 앞에 거 계산하면 사 더하기 십육에 곱하기 마이너스 육백. 아, 마이너스 백이십이구나. 따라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백이십에 더하기 백칠십사를 해서 오십사구나 라는 게 나온 거지.